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브리핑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첫 번째로 소개드릴 매물, 고헌청정의 고장 전원생활하기 좋은 곳 횡성 둔내입니다. 오천만 원 이하대로 구입할 수가 있는 집짓기 좋은 땅 전원주택용지 토지 매물인데요. 매물의 기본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현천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화면에 보고 계신 본 토지 계획관리지역의 밭이 한 필지, 토지면적 백팔십오 평, 백팔십오 평, 매매가격 삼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토지 옆으로 아래쪽으로 그리고 위쪽으로 해서 삼면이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고요. 정사각형 모양으로 해서 모양 반듯합니다. 경사가 없는 평지로 조성이 되어 있고 전기 상수도 인입 바로 가능하시고, 무엇보다도 좋은 점은 백오십 미터 앞쪽에 육 번 국도가 이렇게 조망이 되고 통과되고 있는데 둔내 시내까지, 그리고 톨게이트나 어, 케이티엑스 역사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모두 오, 육 분 정도면 가실 수가 있는 교통 접근성 탁월 양호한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네, 평탄 작업도 해놓고 한쪽은 보강토 공사 해놨고요. 도로가 접하고 아래쪽으로는 국유지 구건대 배수시설도 완비가 되어 있어서 매입하셔가지고 바로 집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저 아래 땅, 아래 도로보다는 한 삼, 사 미터 이상 이렇게 높게 되어 있죠. 네, 최초에는 이 낮았던 땅을 몇 년 전에 복토를 해가지고 땅을 아주 상당히 많이 높였습니다. 높여서 이렇게 평탄하게 작업을 해 놨는데, 토지 내에는 지금 예, 한 열 개 정도 되겠습니다. 돌더미가 쌓여져 있는데 이 돌더미 예, 모두 포함입니다. 예, 돌더미 살짝 바깥쪽이 경계가 되어 있고요. 요 아래쪽은 구거가 있는 부분, 배수로가 있는 부분이 경계를 이루고 있고, 예, 들어오는 진출입 도로 아스콘 포장 잘 잡혀져 있죠. 이쪽 면도 포장되어 있고요. 예, 제 차를 세우는 부분도 콘크리트로 포장을 완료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현재 탁 트인 부분 이쪽이 지금 동향이고요. 예, 국도 쪽으로 바라보시면 거의 뭐 북향 쪽에 가까운데 집을 지으신다면 아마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앉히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 현황 살펴보시게 되면 요즘은 이제 하우스 농사를 둔내 쪽에서는 많이 경작을 합니다. 인기가 많은 작물들, 예, 토마토를 비롯해서 브로콜리, 양상추, 예, 포트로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는데 비닐하우스 시설이 다수 되어 있고요. 살짝 거리를 두고 농가주택이 두 동, 저 야산 밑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요. 위쪽도 비닐하우스, 최근에 지어진 별장급 신축주택 한 오십 미터 앞쪽으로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환경이 탁월하고 환상적이고 예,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일단은 편안하게 예, 집 지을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땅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예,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포장이라든지 상수도, 전기, 통신 환경, 배수시설, 아, 기본적인 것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집 짓기는 편안하게 잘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교통 접근성 좋은 환경을 찾았던 분들, 오천만 원 이하대 부담이 없는 집 짓기 좋은 땅을 고르셨던 분들에게 특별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직접 현장을 오셔가지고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사전에 전화 주시면 지번 공개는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제가 이제 토지, 본토지 사각형 모양 맨 끝쪽 모서리에 서서 이렇게 촬영을 드리고 있는데, 예, 전체적인 예, 토지 모양 이렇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현천리 둔내시내 차량 오, 육 분 거리내 모양 반듯한 계획관리지역의 전환필지 백팔십오 평, 기반시설 완비되어 있는 땅입니다. 집짓기 좋은 토지로 삼천구백만 원 희망가로 소개해드렸습니다. 현장 답사 환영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삼 구육백 번, 삼사삼 구육백 번 둔내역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